야, 마쭈야.
네.
그 백화점 음악에 춤출 때가 아니야. 오늘 좋은 일 하러 왔단 말이야. 너 구세군 알아?
아니요. 그게 뭡니까?
나도 잘 모르는데 아무튼 구세군은 어려운 이웃을 돕는 봉사하는 거야. 그걸로 오늘 우리가 좋은 일을 한번 해볼 거야.
좋아요.
세상에서 가장 착한 사자가 뭔지 알아?
맞죠?
넌 사자가 아니잖아. 자원봉사자!
오.
가자. 자, 가자고. 여기야.
와우.
추운데 고생 좀 하자, 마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구세군 좀 도우러 왔는데.
아, 네. 진짜로 오실 줄 몰랐네요. 그러면은 우선 옷부터 좀 입으세요.
근데 저는 궁금한 게 구세군은 왜 빨간색이에요?
네. 저희가 그 구세군이라고 하면 사람 잘 모르시는데, 그 구세군이 세상을 구원하는 군대라고 해가지고요.
예. 아, 세상을 구원하는 군대?
네, 네, 그런, 네네,
아, 그래서 구세군이에요?
와.
나는 박군같이 무슨 구세군.
아, <laughs> 네. 괜찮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돈이 모아지면 어디로 전달되는 거예요?
우선은 저희가 기본적으로 소외 이웃들한테 나눠주는데요.
네.
저희가 이렇게 구세군이 여기 서울이랑 이런 데만 있는 게 아니라 전국으로 다 퍼져 있어요. 그래서 저희 시설이라든가 저희 이제 활동하는 곳들이 있어가지고 그쪽으로 이제 금액들이 배분돼서 각 지방에 있는 소외된 이웃들한테 네, 필요한 부분들을 좀 지원하는 사업을 하고
어려운 분들한테,
와우.
있어가지고.
뭐 어떻게 하는 거예요?
우선은 구세군 하면 생각나는 게 종이잖아요.
종.
종소리. 그래서 우선은 종을 치는 방법을 좀 배우셔야 돼요.
아, 종을 이렇게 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치긴 하지만 저희가 기본적으로 이렇게 내린 상태에서 이렇게 위로 올렸다가 이렇게 내립니다. 네네.
보통은,
예! One, two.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아,
<laughs>
<laughs> 두부가 왔어요. 이건가요?
두부가 왔다니. 그 종하면 두부 아니면 이게 약간 링에서 하는 거. 근데 이건 약간 사랑의 종소리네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오늘 김준호 씨가 오신다고 하셔가지고 저희가 특별히 저희 기부하시는 분들한테 선물을 좀 준비해놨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이쪽으로 기부하시는 분 금액 상관없이 저희가 비누, 이거는 손수 만든 비누랑 이거는 만든 스티커 이거는
와.
얘는 뭐예요, 이름이?
아, 이거 이름을 안 줬습니다.
아, 이름 아직 안 줬어요?
<laughs> 네. 그래서 이거 두 개 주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저희가 또 특별 꽃을 준비했어요.
꽃은 너가 줘라.
오, 좋아요.
저희가 저거 한번 해볼까요, 이제?
차카차카차.
이걸 몇 분 간격으로 계속해요?
네.
구세군입니다. 따뜻한 마음을 나눠주세요.
치키치키 차카차카 초코초코 차.
야!
와. 어. 어.
나한테 줘. <laughs> 아니. 그래. 야, 고맙다.
우와, 여기.
야, 꽃 주고.
비누 이거 손수 만든 비누인데. 야, 너 진짜 너 대성할 거야.
고마워.
어?
멋지다.
메리 크리스마스. 감사합니다. 아, 첫 번째 손님이라고 하긴 그렇고 뭐라고 해야 돼?
우와. 첫 번째 기부자.
후원자.
아, 후원자.
첫 번째 후원자 당첨되셨습니다.
예!
내가 볼 때 복 받을 거야. 약간 의문 없나요?
아, 네, 의무 따로 없습니다.
찹쌀도 메뉴 이런 거 같은 거 없나요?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세요.
어려운 이웃을 돕시다.
도와주세요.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세요.
출수록 돕시다. 그래, 사람 어그로 좀 해.
<laughs> 도와주세요.
어려운 이웃을 돕시다.
도와주세요.
너 가만히 있어. 네가 까부니까 지금 안 오잖아, 사람들이. 이게 점잖게 하는 거야, 이거는.
종 좀 잘 쳐봐요.
충남고? 보문산 내달아 용머리 언덕은.
우와!
자, 입금하세요. 네. 자, 우리 충남고등학교. 저희 충남고등학교 권상우, 김동현, 김준호 있죠.
멋있네요.
몇 기세요?
저 51기입니다.
52기, 네, 32기. 아, 여기서.
우와. 오, 멋있습니다.
아, 충남고. 아유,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정말 잘 보내세요. 야, 저렇게 생각이 바른 사람들이 우리의 미래야.
와.
대한민국의 미래.
예.
어?
예. 그건 저예요.
넌 이모티콘의 미래. 너 오늘 라디오 가서 멘트 너무 안 하더라. 어려운 이웃을 도웁시다. 아니, 우리 카메라 감독님들 천 원씩 내라고.
저기요.
종으로.
어려운 이웃을 돕시다. 어려운 이웃을 돕시다.
현금 없나요? 도웁시다.
내가 네이버 페이로.
뭐야?
네이버 페이.
페이가 핸드폰으로 돼요?
네, 이게 이제 현금 들고 다니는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이제는 그 신용카드, 후불 교통카드 있잖아요.
응.
와.
그래서 이거는 QR, 저희가 두 가지 방법이어가지고 카드 기부나 아니면 QR 기부. QR을 네이버에 들어가서 이걸 찍으면 기부할 수 있거든요.
뭐야? 됐다.
됐습니다.
우와.
우와.
최첨단.
5천 됐어, 5천?
꽃 선물로 드릴게요.
5천 원 불렀고요.
<laughs>
잘못 눌러서 또 50만 원 나오고.
어? 너무 좋다.
오, 꽃 드릴게요.
아주 심플합니다. 교통카드나 자기 카드로 이렇게 찍어주시면 돼요.
어떡하?
사실 구세군은 이렇게 떠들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 점잖게 한번 해볼까요?
조용히 그냥 조용히 길거리 지나가서 방해 안 되게 다 느낌 있이.
지금부터 2분 동안 조용히 진짜 정식으로 종 치는 거 가겠습니다.
그래, 너도 까불지 마.
마쭈도 얌전히 있고 경건하게.
네.
아, 못 참겠다. 못 참겠어.
아,
어떻게 이거를 2시간 동안 하고 계시지?
너무 힘들어요.
일단 약간, 아니, 서 있는 건 상관없는데 너무 조용한 걸 못 참겠어.
저도요.
원래는 사람들이 기부하려고 하면, 네, 그냥 지나가지 마시고요. 자선하십시오. 기부하십시오. 후원하십시오. 여러분 다 행복해지십니다. 골프 치는 분들 오비 안 나시고요. 수험생들 내년에 다 합격하시고요. 기부하면 좋은 일, 이게 다 멘트를 해야 되잖아. 어? 근데 약간 조용히 기부하는 이런 문화를 이제 만들기 위해서. 종철아.
자, 지금부터 남은 시간은 저희 빠지고 진짜 봉사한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돼요.
아니, 지금 진짜 봉사한다는 생각으로 하지. 내가 그럼 컨텐츠로 찍니, 이거를? 어?
자, 그러면 지금부터 카메라 끄겠습니다. 이따가 1시간 후에 뵐게요.
예.
1 hour later.
여기 어디 공수부대야? 저거 뭐야?
자, 맞춰볼게요.
연세대학교.
연세대학교.
죄송합니다.
네,
아, 카드 됩니다. 예. 버스 카드. 1,000원, 1,000원 남았.
와, 안녕하세요.
야, 역시 연세대. 역시 연세대학교. 역시 마음이 좋고, 어? 따뜻한 사람들이 공부도 잘해요.
저도 잘해요.
세상이 참 불공평해. 어? 어?
다 갖췄네요.
이 친구들 아주 대성할 사람들이야. 어려운 이웃을 도우면 행복해집니다.
띵!
행복하면 가정이 평화롭고 일도 잘 됩니다.
<laughs>
일이 잘 되면 여윳돈이 생겨서 비트코인도 합니다.
아!
비트코인 하면은 좋은 일 하면 오르고 안 좋은 일 하면 내려갑니다.
<laughs>
어려운 이웃을 도웁시다.
이번에 한번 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해보니까 좀 일단은 기뻐요. 뭔가 내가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거에 함께하는 거니까 너무 기쁘고, 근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좀 뻘쭘뻘쭘해 하면서 그러는 것 같아.
네, 맞아요.
아, 다들 마음은 있는데 쉽게 손이 안 가는 것 같아.
네네.
아, 그런 걸 딱 느껴져. 예.
아, 그렇죠.
아,
그래도 그 와중에서도 와서 이렇게 넣어주시니까, 네, 저희도 사실 뭐 이렇게 추운 데에 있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기부하시는 분들 볼 때마다 되게 기분이 좋아져서, 네, 그래서 계속 할 수 있는 것 같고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죠, 그죠. 아, 멋지십니다.
네, 아, 아닙니다.
아주. 마쭈야, 고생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어.
네.
재밌었습니다.
기부 이행시 한번 함께 띄워봐.
기,
기부를 하면 부자가 됩니다.
부! 와.
그렇다면 재미없어도 되거든.
<laughs>
됐어, 됐어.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종을 그럼 넘겨드리도록.
네.